칼바람이 불고 비가 오는 어느 날,
비까지, 안녕하세요.
경성님은 준공검사를 위해 현장을 찾았다.
안녕하세요. 비까지 와가지고 우산을 걷어야겠다. 저기 건축주님, 저쪽에서 이렇게 한 바퀴 왠지 돌고 이제 보는 중이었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보고 가실래요? 건축사님, 우리 이거 옹벽, 이거 옹벽이잖아요.
뭐,
이거 저족이죠.
예, 저죠.
도면에 옹벽으로 돼 있잖아요. 내역에도 옹벽으로 돼 있는데. 그래서 차가 와서 부딪히니까 이게 파손이 될 염려도 크잖아요. 그리고 이 주차장 바닥도요, 원래 수수블록이죠.
수소 블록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예, 그때 수소블록이 좀 유지 관리가 좀 그래해서 근데 건축주님하고 좀 얘기를 해서 이렇게 그냥 강화제로.
변경이 됐나 봐요. 근데 변경이 되면 이게 설계 변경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내역이 없었죠? 여기 이쪽이 남양주 시청에서 혹시 아스콘 관련해서 전혀 준공할 때 허가가 이야기가 없었나요?
없었어요.
도로과에서?
예, 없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되게 지금 좀 상태가 되게 지저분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제 공사 중으로 인해 가지고 파손됐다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구석구석 문제가 될 만한 부분들을 짚어주는 경성님이다.
새 건물인데 원래 관할 구청에서 여기 대지 경계 딱 끊어가지고 여기 다 전면 재보수해라고 그 허가를 내면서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비용은 별도니까 건축주하고 이렇게 협의해서 하는 경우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지적을 안 하나 봐요. 와, 여기 안에 뭐야? 이거 청소 한번 해야겠다. 거름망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담배꽁초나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 왜 우리 불판 고기 구워 먹을 때 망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준공검사는 시공의 막바지이기에 더 꼼꼼히 살펴야 한다.
여기는 이제 자재들, 저기 물류들이 들어오나요? 이거 뭐 누수되나?
비가 오는 날 천장에서 누수가 되는 상황.
저기 끝에 여기 뭐가 약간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여긴가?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비에 누수가 됐나? 이전에는 그럼 어떻게 했지?
다행히 준공검사를 통해 누수를 잡아 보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 건물은 단열하고 누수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나머지는 어떻게든 손을 볼 수 있는데 누수는 고질적이잖아요. 이거는 여기 어디 같아. 여기 어디 흘러갖고 자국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따로 도장 안 해도 돼요?
여기는 도장을 다 했어요. 이렇게 각 파이프를 다. 근데 이쪽에는 도장을 안 했거든요. 손이 안 가서 안 했을까요? 왜 안 했을까요? 전에 내가 말씀드렸었는데. 아, 이거 하셨구나. 이렇게.
일단 앵글은 붙였어요, 일단.
잘하셨네. 그래, 이렇게 해야 돼.
네, 일단 앵글은 붙였어요.
네. 얘는 이렇게 삐딱하게 서 있어. 누가 밀었나?
추울 때 해가지고 저희 제대로 안 썼을 거예요. 지금 날씨가 좀 풀려면
추울 때 해도 뭐 수직 맞추는 건 상관없지 않아요?
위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렇게 들어간 거 그만큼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얘는 뭐하러 서 있는 거지? 얘도 그냥 서 있는 거야 지금?
공사 마니어스고 오버플로우 서있기만 한 거예요.
뽑으면 뽑아져요?
서있기만 한 거라고 그거는.
왜 세워놨어요? 연결 안 돼 있어요?
아, 이거 저기잖아요. 태양열.
태양열? 아니, 그 태양열이면, 아, 그러면 얘를 고정을 시켜놔야 될 거 아니에요?
리얼타임에.
그냥 이렇게 자빠져 여기 세워만 놓으면 어떻게 꼽아 놓은 거잖아, 이건 지팡이에다. 끝이라고 봐야 될까요? 제가 이상한 건가요? 뭔가 고정이 <laughs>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태양광이면?
자, 그리고 여기.
응? 그러니까 마무리가 안 돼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마무리는 아니잖아요. 뭐 갈대 흔들거리게?
현장을 꼼꼼히 둘러보고 회의를 진행하는 경성님.
어쨌든 제가 오늘 그 준공검사를 했는데 사용 승인은 31일 날 어쨌든 잘 났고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시스템상에서 공사대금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시공사에서 협력업체들, 하도업체들에 대해서 기성금을 얼마만큼 지급을 덜 됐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자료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아직 정리가 안 된 게 지금 제가 어저께 저녁에도 봤을 때 1억 6,100 정도가 아직 시스템상에서는 정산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해주셔야 돼요. 기타 이슈가 몇 개가 있어요. 외부의 L형 옹벽 저거도 있어요. 개비온도 있어요.
아, 개비어는 애초에 개비어는 <clears throat> 설치하는 게 좀 힘들다 그래서.
예. 최초 입찰 도면에 있었는데 나중에 준공할 때 없으면 설계 변경이라는 항목을 통해서 증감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음,
그죠? 그럼 못하고 안 했으면, 줄였으면, 다른 걸로 대체를 했으면 거기에 맞는 실정 보고를 통해서 설계 변경을 통해서 증감을 해야 되는 게 맞죠. 금액이 상당해요.
개비용 같은 경우는요, 거의 2,890만 원 돈이에요. 자, 그 금액은 다 어디로 갔을지. 그 다음에 우리가 L형 옹벽을 원래 건축주사님이 의도, 건축, 설계 의도로 하셨어요. 물론 현장 소장님이 고생 많이 하시고 이렇게 잘 하시는 건 제가 알겠는데요. 저렇게 외부에 화단 위에 지금 조명 저거 박스 저렇게 있는 거 태양광 다 좋아요. 근데 자빠져 있는 것을 완성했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제가 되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되게 제가 난감해지네요. 제가 원래는 준공검사하면 지적사항 보통 한 10개, 10개 나오면 이렇게 써가지고 올리고 그걸로 제가 현장을 안 올 필요가 없거든요. 예. 여기 현장은 제가 한 번 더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실종보고 관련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부분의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 부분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오늘 내일 뭐 하나 최대한 빨리 구정 전에 이거 정리해가지고 협의 게시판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 부분 같이 좀 이렇게 고민도 해보시고, 어쨌든 20날 때 다시 한번 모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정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시죠? 네. 그러면 준공검사는 이걸로 그냥 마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강사님 오늘 어떤 회의 하셨나요?
아, 오늘은 남양주 이패동 현장에 이제 준공검사를 나왔거든요.
혹시 준공검사는 좀 이전 기성검사랑 어떤 게 다를까요?
아, 기성검사는 단순하게 오늘 이번 한 달 동안 시공사가 어느 정도 일을 했느냐, 그 금액으로 환산해서 청구하고, 그거를 이제 우리 CM들이 나와서 하나하나 내역별로 살펴보고 과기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는 게 기성검사라고 하면, 오늘 한 준공검사는 이제 이 건물이 전체적으로 사용 승인을 받았거든요. 최근에 사용 승인을 받고 난 이후에 이 건물이 도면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변형 없이 또는 설계 변경이 있었고 없었고 여러 가지 이제 항목들에서 전체적인 도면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전체적으로 한번 내외부 쭉 둘러보는 그런 개념으로 준공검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하는 게 보완을 필요로 하는 어떤 사항이라든지 또는 하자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는 설계 변경을 했는데 그 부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는 그게 정산에는 어떻게 반영이 됐는지, 그런 누락이 있는지 뭐 그런 부분들을 같이 협의하는 그런 자리예요.
음, 어, 그래서 그런지 뭔가 평소와 다르게 굉장히 날카롭고 이제 꼼꼼한 모습 되게 많이 보여주셨어요.
아, 그럼요. 오늘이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 자리일 수 있거든요.
네.
예, 이 현장을 그동안 쭉 지내오면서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총평하고, 그리고 이제 건축주께 건물을 인수인계해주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볼 수밖에 없죠.
진짜 건축주님이 실제 건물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불편할 수 있는 부분을 되게 많이 잡아주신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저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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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이제 불편한 거, 누가 다칠 수 있는 거, 그런 것들 소소한 것에서부터 해가지고 도면상에 뭐가 바뀌었는지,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단열하고 누수인데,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일부 조그만 어떤 누수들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도 같이 지적을 해줘서 인지하게끔 하고, 시공사는 그거를 다시 보수할 수 있게끔 해주고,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마무리가 돼야 비로소 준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 검사가 굉장히 중요한 검사네요.
그럼요. 이게 이제 나름대로 건축의 기술적인 전문성을 띈 사람들이 보는 게 건축주 입장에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죠.
네. 아, 역시. 또 현장 감독을 하셨으니까, 검사님은.
아, 그렇죠. 뭐 저도 시공을 했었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들도 있고요.
네, 더 많이 보이시겠어요. <laughs>
<laughs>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어쨌든 오늘 한 두어 시간 정도 현장 둘러보면서 여러 가지 보완 요청도 하고 준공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 이야기하고 해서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제가 다 든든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다음에 오피스에서 봬요.
수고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조심해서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준공검사가 있었고요. 거기에 관련된 이슈에 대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럼 혹시 오늘 CM 매니저님과 함께 동행했는데 어떤 이슈를 확인을 했고 어떤 도움을 받으셨는지 좀 알 수 있나요?
네. 음. 네, 근데 뭐 건축주로서 아무래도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 거기서 놓친 부분들을 CM님이 잘 짚어주셨고 거기에 대해서 해결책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시받았습니다. 설계 변경이 되었는데 그게 이제 정식 안건으로 상정되지 않아서 정산에 빠졌던 부분이랄까, 그런 부분이 이제 금전적인 부분들 많이 지적을 받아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공사비에 보면은 5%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5%? 그래도 좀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겠죠?
네네, 잘 해결될 것 같습니다.
아.